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KGM 헤비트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상용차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갖춘 대형 트럭으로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편의성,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보면 전면부는 크롬 그릴과 날카롭게 다듬어진 헤드램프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헤드램프는 풀 엘이디로 적용되어 야간 시인성이 뛰어나고 범퍼 하단에는 대형 안개등과 에어 인테이크가 장착되어 공기 흐름과 냉각 효율을 높였습니다. 차체 측면은 강인한 라인과 볼륨감 있는 휀더로 묵직한 존재감을 주며 적재함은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경량화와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후면부에는 대형 테일램프와 보조 브레이크 등이 적용되어 안전성을 한층 높였고 후방 카메라와 주차 센서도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KGM 헤비트랙은 운전자 중심의 인체공학적 설계가 돋보입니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전면에 자리하고 있어 주행 정보와 엔터테인먼트를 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스마트폰 무선 연결, 음성 인식 기능이 지원되며 운전석은 전동 조절과 메모리 기능을 갖춘 통풍 열선 시트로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조수석과 보조좌석도 넓은 공간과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하며 다양한 수납 공간과 컵홀더, 그리고 냉장 기능이 포함된 글로브박스까지 있어 장거리 운송에도 편리합니다. 또한 실내 방음 성능이 크게 향상되어 고속도로 주행 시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고 서스펜션의 충격 흡수 능력 덕분에 승차감도 우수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이천이십육 KGM 헤비트랙이 최신 디젤 터보 엔진과 전동 보조 시스템을 결합해 강력한 출력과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최고 출력은 오백오십 마력, 최대 토크는 이천오백 엔엠로 대형 화물 운송이나 장거리 운행에서도 넉넉한 힘을 발휘합니다. 변속기는 십이 단 자동 변속기로 부드럽고 정확한 변속이 가능하며 다양한 주행 모드가 제공되어 도심, 고속도로, 산악 지형 등 다양한 환경에 대응합니다. 연비는 이전 모델 대비 팔 퍼센트 향상되었고 배출가스 저감 기술로 환경 규제에도 대응합니다. 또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엘에스, 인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브레이크 성능 역시 공압 디스크 브레이크와 전자 제어 브레이크 시스템을 통해 무거운 화물 운행 시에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보면 이천이십육 KGM 헤비트랙은 기본형이 약 일억 사천만 원에서 시작하며 고급 사양과 옵션을 모두 포함한 풀옵션 모델은 약 일억 팔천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가격 대비 성능과 내구성, 그리고 편의 사양을 고려하면 상용차 시장에서 매우 경쟁력 있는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장거리 운송업계 종사자나 대형 화물 운송이 많은 사업자에게는 최고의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KGM 헤비트랙은 외관의 강인함, 실내의 편안함, 강력한 성능, 그리고 안전성까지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차량 리뷰를 통해 최신 모델의 모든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